적이면 전에 뒀던 분들은 안 둬볼게요. 이분은 처음 뵈는 것 같아요. 리쌍 무기는 예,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요. 아, 이거 웬일이래. 또 선수네요. 자, 귀마 대 원앙마. 자, 이분은 제가 처음 봅니다. 자, 오늘 진짜 귀마 선수 대 원앙마가 많이 나오네요. 자, 이렇게 되면 일단 양쪽 절 모두 열고요. 저건 또 뭐죠? 이렇게 차가 들어선 이유가 이 자리에 먼저 간다. 그러면은 글쎄 여기 지금 차가 한 칸 들어선 게 좀 그래요. 지금 이쪽 졸 안 열고 차가 이 자리에 간다. 이거는 아닌데, 이거는 이렇게 하면 어떡하시려고 그러나. 자, 또 상 나가서 양도 걸고, 지금 보니까 아까 한 차가 이렇게 들어선 것이 조금 그래요. 그러면 이거 어떻게 되죠? 먼저 장을 칠지 차가 이 자리에 가서 묶어둘지 때려야겠네. 양득을 쉽게 주시네. 자, 또 나가고. 자, 이렇게 초반부터 양득을 쉽게 당해서 이렇게 구멍이 생겼잖아요. 그렇죠. 일단 또 맞뜨면 또 면포 걸리고 해서 안 좋아져. 그래서 아까 한 차가 한 칸 미리 들어선 것이 글쎄요, 제가 볼 때는 조금 그런데. 자, 일단 어떻게 해야 되죠? 자, 내리면 때리죠. 올려야겠네요.
자, 저렇게 자, 이 포 한번 활용해 볼까요? 자, 여기서 어떻게 돼야 되죠, 이거? 중앙상 때리면 이제 포 넘긴다, 이거. 포 넘겨요, 포. 이렇게 해야겠네요, 이게. 장기가 좀 안 좋은데, 이거. 아, 이거. 장기 좀 어렵네요, 이게. 졸 올리면 포장 칠 것 같아요. 포장 치고, 위치 잡을 것 같아요. 이걸 때린다. 모르겠어요, 어떻게 될지. 아, 이거 뭐. 자, 한도 공격이 매섭네요, 지금. 이게 지금 양졸 걸렸죠. 포장도 있고. 그럼 국내를 가고. 자, 일단 해봤어요. 이 포장만 아니면 좋은데, 포장이 있어서. 자, 이러면은. 일단 장이죠, 장. 장이고. 자, 일단 선수 잡았죠, 제가. 그 다음에 이거 어디로 가느냐. 이게 중에 가면 좋겠네요, 중에. 중으로 가서 일단은 딱 하는 거예요. 이렇게. 중포. 아, 제가 좋아하는 중포. 자, 상 뜬 게 참 좋았네요, 여기서. 자, 느낌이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딱 중포 넘어오니까. 이거 뭐 양조론 가볍게 보고, 그 다음 또 어떤 게 선수냐. 요걸 때린다. 자, 졸 요렇게 하냐, 포로 상을 때리느냐. 두 가지거든요.
10초 남았습니다.
자, 뭐가 좋을지요, 여기서? 아니면 상이 이렇게 뜨느냐. 자, 포로 상을 때리느냐. 그럼 잡겠죠. 다시 넘어온다. 자, 일단 한번 살려볼게요.
일단 이 면도 좀 10개 하고 포로 또 상도 지키고 상도 졸 못 때리게 할 겸. 자, 이런 장기 어렵더라고요, 이게. 자, 이 양상으로 졸때는 가볍게 보고, 여기 뭐 면포 놓던가 뭐 하겠죠. 포장은 못 칠 것 같아, 안 칠 것 같아요. 자, 일단 차가 이 자리 가서 한번 막 걸어볼 수 있고 차장 칠 수도 있고 보겠습니다. 자, 그렇게 지키시겠다. 자, 그렇게 하면은 마가 나가면 어떻게 할까요? 졸 올리나요? 자, 다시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 자, 포장 친다. 마가 딱 떠서 차포 걸면요, 차가 이 자리에 오거든요. 후수가 돼요. 제가 차가 이 자리 간다. 장친. 한번 이렇게 가볼게요. 좀 불안해 보이는데 그래도 차가 이 자리 간다. 그것도 그렇고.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마가 딱 떠서 갈게요. 차포 걸게요. 그러면 차가 이 자리로 오겠죠? 어? 그 수가 멋지네요. 아하, 아, 또 잘못 떴네. 그래도 잡아야겠죠? 잡고 다 풀어주나요, 이거? 아, 아쉽네. 그 수가 안 나나? 자, 이렇게 가면 잡는다. 장치죠. 자, 포장 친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상대방이? 이런 게 어렵더라고요, 이제. 포장 치면 궁 올라오나요? 포장 치면 궁 올라오네. 이렇게 해야 되나요? 아, 거기서 수가 안 나네요. 아까 마가 미리 떠서 해볼까? 그것도 그렇고.
아까 수가 날 듯 하면서 한데 포장 치면은 궁 올라올 것 같아요. 이거 뭐 기물로 가야겠네요. 뭐 그렇다 여기서 차가 피하자니 그거 아닌 것 같아서 일단 잡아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이 초차가 말을 잡아야지 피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이제 이 포만 넘었다가 이제 중포가 이 자리에 오면 좋겠죠? 아이고. 이번 대국의 가장 승부조 장면을 검토해 보겠습니다. 지금 한에서 둘 차례인데요. 지금 포가 이 말을 지키고 있고 양포 차가 있습니다. 그리고 초에서는 양차 그리고 양포 상이 또 이런 자리에 노려볼 수 있는데요. 일단 실제에서는 상이 딱 떠서 양조를 걸었는데요. 이때 쉽게 생각할 수 있는 점이 조를 딱 올려서 조한테 포 걸고 상한테 한 차를 걸 수 있는데요. 이렇게 올린 수가 조금 안 좋은 수입니다. 이렇게 되면 한에서 먼저 포장을 부르고 뭐 살을 이렇게 내려서 방어를 할 때 그 다음 이 포로 상을 잡습니다. 그러면 초에서도 만약 이 말을 잡아버리면 다시 포를 넘기면서 한채 장군에 의해서 이쪽 이 포에서 이쪽 초차가 죽어버리는 수가 나오죠. 그렇다고 이때 한 포장을 부르면 궁이 천궁을 하게 되면은 이 포로 상을 잡고 초차가 말을 잡아버리면 이쪽 중앙상도 살릴 겸 병을 당겨서 또 한 포한테 또 차를 걸기 때문에 초 입장에서 별게 아닙니다. 자, 처음부터 다시 보시죠. 조를 올렸을 때 한에서 이 포를 과감히 희생시키고 귀포로 상을 잡을 수 있습니다. 여기 붙을 수 있기 때문에 졸포대 하면 그다음 차로 살을 잡으면 선장 부르고 그러면 천궁할 수밖에 없죠. 그런 다음에 다시 한번 장을 불러서 좀 형태를 더 나쁘게 만들어 놓고 그런 다음에 이 포가 살짝 귀포로 넘어가서 좋은 형태를 갖추는 것이 더 좋습니다. 그 다음 졸병대 이뤄진 다음에 그다음 이제 마가 걸리기 때문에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들어온 정도일 때요. 아무래도 초 형태가 조금 안 좋아지죠. 이번에는 실제에서 나왔던 수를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상이 나와서 조를 걸 때 조를 올려서 포를 안 쫓고 이 상이 딱 떠서 한 차를 걸고 동시에 초차가 포를 잡으면서 선장이 나온 수를 노려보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아주 훌륭한 한 수라고 할 수 있는데요. 만약 차가 올라와서 이쪽 초상을 걸면 먼저 포를 때리며 선장을 부르겠죠. 그 다음 궁 틀면 다시 차가 내려가서 장을 부르고 사로 막을 수밖에 없을 때 잡고 이렇게 외통으로 초에서 금방 이기게 됩니다. 상이 이렇게 떠서 차를 거는 수가 묘수라고 했는데 이때 한에서 뭐 대응수가 여러 가지 있는데요. 만약 포를 이렇게 넘겨서 같이 차를 걸면 말을 잡고 이렇게 잡을 때 그 다음 차를 잡습니다. 그럼 마 하나 이득 받죠. 그런 다음에 한에서도 상으로 만약 조를 때리면 이거 잡지 말고 일단 상이 나오면서 일단 차장 부르는 맛도 노리고 또 포한테 살을 잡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그림은 역시 초에서 좋습니다.
초상이 떴을 때 이번에 한에서 먼저 포장을 부르면 지금 상태에서는 임시방편으로 일단 청구하는 것이 낫고, 그 다음 살을 이렇게 올려서 일단 시간을 벌면 포로 살을 때리고 장을 부르고 궁이 올라올 때 이 포가 다시 넘어옵니다. 이 자리로요. 그런 다음에 차가 걸려서 올라와서 일단 초상을 쫓으면 일단 차가 쭉 중으로 내려가서 일단 공격이 좋습니다. 차가 사잡고 잡을 때 이쪽 초차가 이 자리 붙는 자리가 있죠. 여기 포가 있어서 만약 이때 한에서 실수로 이쪽 상을 잡아버리면 조를 이렇게 당겨서 포한테 차를 겁니다. 지금 이쪽 차가 여기 살을 잡으면서 외통수가 나오죠. 자, 마지막으로 실전 진행수를 보겠습니다. 상이 떠서 차를 걸을 때 실전에서는 살을 올려서 일단 대응을 했습니다. 그러면 포로 살을 때리며 선장군, 장군이 나오기 때문에 일단 선수가 좋죠. 그 다음 궁이 피할 때 이 포가 이렇게 중포로 내려오면서 이쪽 부분도 수비도 갖추고, 그리고 양차길이 열려서 공격할 수 있기 때문에 초에서 상당히 장기가 유리해졌습니다. 이번 장에는 초상이 딱 떠서 한 차를 거는 수가 승부를 역전시키는 묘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해서 이번 시간 마치겠습니다.